산업안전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다음 중 무재해 운동을 추진하기 위한 조직의 3기둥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 3번 전 종업원의 안전요원화. 다음 중 한 번 학습한 결과가 다른 학습이나 반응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특히 학습 효과를 설명할 때 많이 쓰이는 용어는? 정답 3번 학습의 전이. 자율검사 프로그램을 인정받기 위해 보유하여야 할 검사 장비의 이력카드 작성, 교정주기와 방법, 설정 및 관리 등의 관리 주체는 누구인가? 정답 1번 사업주. 다음 중 OJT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1번 직장의 실정에 맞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지도 교육이 가능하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의 직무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 4번 안전인증 대상 기계, 기구 등과 자율안전확인 대상 기계, 기구 등의 사용 여부 확인. 다음 중 하인리의 재해구성 비율 1대 29대 300에서 29에 해당되는 사고 발생 비율로 옳은 것은? 정답 8.8%. 다음 중 상황성 유발자의 재해 유발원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4번 도덕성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중 강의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수강자 개개인의 학습 진도를 조절할 수 있다. 무재해 운동의 추진기법에 있어 위험 예지훈련 제4단계 중 제2단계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1번 본질 추구. 다음 중 스텝형 안전조직에 있어 스텝의 주된 역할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기업의 제도적 기본 방침 시달. 단조로운 업무가 장시간 지속될 때 작업자의 감각기능 및 판단 능력이 둔화 또는 마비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3번 감각차단현상. 상해 정도별 분류에서 의사의 진단으로 일정 기간 정규 노동에 종사할 수 없는 상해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2번 일시 전노동 불능상해. 산업안전보건법상 사업 내 산업안전보건 관련 교육과 정별 교육시간이 잘못 연결된 것은? 정답 1번 일용 근로자의 채용 시의 교육 2시간 이상. 인간의 적응기제 중 방어기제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 2번 고립. 다음 중 태도교육을 통한 안전태도 형성 요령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4번 금전적 보상을 한다. 재해 코스트 산정에 있어 시몬즈 방식에 의한 재해 코스트 산정법을 올바르게 나타낸 것은? 정답 3번 보험 코스트 더하기 비보험 코스트. 1일 8시간씩 연간 300일을 근무하는 사업장의 연천인율이 7이었다면 도수율은 약 얼마인가? 정답 2.92. 다음 중 방독 마스크의 종류와 시험가스가 잘못 연결된 것은? 정답 1번 할로겐용 수소가스.
다음 중 개선의 ECRS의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안전 세이프티. 다음 중 시스템 신뢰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시스템의 병렬 구조는 시스템의 어느 한 부품이 고장나면 시스템이 고장나는 구조이다. 다음 중 기계 또는 설비의 이상이나 오동작이 발생하여도 안전사고를 발생시키지 않도록 2중 또는 3중으로 통제를 가하도록 한 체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격리구조. 동작경제의 원칙 중 작업장 배치에 관한 원칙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4번 공구나 재료는 작업 동작이 원활하게 수행되도록 그 위치를 정해준다. 다음 중 위험관리에 있어 위험조정기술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책임 responsibility. 권장무게한계 RWL 산출에 사용되는 평가 요소가 아닌 것은? 정답 3번 휴식시간. 다음 중 시스템이나 기기의 개발 설계 단계에서 FMEA의 표준적인 실시 절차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비용 효과 절충 분석. 다음 중 신체 동작의 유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외전 abduction 몸의 중심선으로의 이동. 다음 중 수공구 설계의 기본 원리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정밀 작업을 요하는 손잡이의 직경은 2.5에서 4cm로 한다. 다음 중 설비의 고장과 같이 특정 시간 또는 구간의 어떤 사건의 발생 확률이 적은 경우 그 사건의 발생 횟수를 측정하는 데 가장 적합한 확률 분포는? 정답 2번 푸아송 분포. 불안전한 행동을 유발하는 요인 중 인간의 생리적 요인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주의력. 건습구도 온도계에서 건구 온도가 24도씨이고 습구 온도가 20도씨일 때 옥스포드 지수는 얼마인가? 정답 20.6도씨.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유해위험방지계획서에 관련 서류를 첨부하여 해당 작업 시작 며칠 전까지 제출하여야 하는가? 정답 15일. 다음 중 특정한 목적을 위해 시각적 암호, 부호 및 기호를 의도적으로 사용할 때에 반드시 고려하여야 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3번 심각성. 경보 사이렌으로부터 10m 떨어진 음압 수준이 140dB이면 100m 떨어진 곳에서 음의 강도는 얼마인가? 정답 120dB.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승강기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019년 4월 19일 개정된 규정 적용됨. 정답 2번 리프트.
연삭기에서 숫돌의 바깥지름이 180mm일 경우 평형 플랜지 지름은 몇 mm 이상이어야 하는가? 정답 60mm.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아세틸렌 가스용접장치에 관한 기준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전용의 발생기실은 건물의 최상층에 위치하여야 하며 화기를 사용하는 설비로부터 1m를 초과하는 장소에 설하여야 한다. 다음 중 밀링 작업의 안전조치에 대한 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절삭 중의 칩 제거는 칩 브레이크로 한다. 다음 중 산업용 로봇 작업을 수행할 때의 안전조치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3번 로봇의 교시 작업을 수행할 때에는 manipulator의 속도를 빠르게 한다. 안전계수를 나타내는 식은? 정답 파괴하중 나누기 최대 사용하중. 다음 중 설비의 진단 방법에 있어 비파괴 시험이나 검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피로시험. 다음 중 진동 방지용 재료로 사용되는 공기 스프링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측면에 대한 강성이 강하다. 프레스 작업 중 부주의로 프레스의 페달을 밟는 것에 대비하여 페달에 설치하는 것은? 정답 3번 커버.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사업주는 근로자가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도록 통로에 얼마 이상의 채광 또는 조명시설을 하여야 하는가? 정답 2번 75럭스. 다음 중 소성 가공을 열간 가공과 냉간 가공으로 분류하는 가공 온도의 기준은? 정답 4번 재결정 온도. 광전자식 방호장치의 광선에 신체의 일부가 감지된 후로부터 급정지기구가 작동 개시하기까지의 시간이 40m/s이고 광축의 설치거리가 96mm일 때 급정지기구가 작동 개시한 때로부터 프레스기의 슬라이드가 정지될 때까지의 시간은? 정답 20m/s. 기능의 안전화 방안 중 근원적 안전대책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3번 회로를 개선하여 오동작을 방지하도록 하였다. 다음 중 포터블 벨트 컨베이어 운전 시 준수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화물 적치 후 몇 번씩 시동, 정지를 반복 테스트한다. 롤러기의 앞면 롤의 지름이 300mm, 분당 회전수가 30회일 경우 허용되는 급정지 장치의 급정지 거리는 약 얼마인가? 정답 314.16mm. 용해 아세틸렌의 가스집합 용접장치의 배관 및 부속기구는 구리나 구리 함유량이 얼마 이상인 합금을 사용해서는 아니 되는가? 정답 70%. 산업안전보건법상 보일러의 안전한 가동을 위하여 보일러 규격에 맞는 압력 방출 장치가 2개 이상 설치된 경우에 최고 사용 압력 이하에서 1개가 작동되고 다른 압력 방출 장치는 최고 사용 압력의 몇 배 이하에서 작동되도록 부착하여야 하는가? 정답 1.05배.
회전축, 커플링에 사용하는 덮개는 다음 중 어떠한 위험점을 방어하기 위한 것인가? 정답 1번. 회전말림점.
구독, 좋아요.